크리스 우드는 뉴질랜드의 와이카토 에프씨를 거쳐 이천구 년 웨스트브로미치 알비온 아카데미에 합류하며 유럽에 진출했습니다. 이후 여러 클럽을 거치며 경험을 쌓았는데 십육 십칠 시즌 리즈 유나이티드에서 챔피언십 득점왕을 차지하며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. 이천십칠 년에는 번리로 이적하며 본격적으로 이피엘에서 이름을 알렸는데요. 매 시즌 두 자릿수 득점을 기록하며 꾸준한 활약을 이어갔고 클럽 역사상 프리미어리그 최다 득점자로 기록을 남기기도 했죠. 이후 뉴캐슬을 거쳐 이천이십삼 년 일월 노팅엄 포레스트로 임대 이적했는데 우드가 자신의 가치를 증명하는 데는 그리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았습니다. 맨체스터 시티전에서 데뷔골을 터뜨리는 등 뛰어난 활약을 보여 그해 여름 완전 이적이 확정되었죠. 이십사 이십오 시즌에도 우드는 놀라운 활약을 이어가고 있는데요. 현재까지 리그에서 열여덟 골을 기록하며 득점 순위 사 위에 이름을 올렸고 노팅엄 포레스트에서도 클럽 역사상 프리미어리그 최다 득점자로 기록을 남겼습니다.